그, 뭐, 색신, 즉신, 그 도화삼신불고, 삼신불이 바로 것입니다. 그 잘못 돈돈하면 이해하기가 상당히 좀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이죠. 이해하기가. 그런데 그거를 잘 이해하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구성하고 있는 법성게, 그거를 잘 이해하면 보통 것이 말씀이나 거짓말 같이 이해가 되죠. 법성이라 하는 것은 독존하면서도 삼세신이 다 후려잡아가 같이 함께 갑니다. 근데 그 법성게 보면 정말 법성 문융하다. 법성, 법의 성품은 문융해. 누구에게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에 있고 저기에 있는 것도 아니고 시방에 공급해가 시방에 한 판을 하나 뽑을 만한 틈도 없이 꽉 차가 있어. 이게 정도예요. 법성은. 그러면 이래도 법성이고 저래도 법성이고 이래가도 법성이고 저래도 그래, 법성은 운용하여 무이상이고 동상이고. 그런데 오늘 강연대로 들어가면 색신 두고 그 색, 그, 그 삼신을 한테 붙이고 육도식 말하는 것도 역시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 법성이 그 두 겁니다. 하지만 스님들이 모두 연구를 할 때 보면 모두 일반 법성경 모르는 사람 될라 없고 반야심경 모르는 사람 될라 없습니다. 다 아는 것 같지만 또 다 모르는 게 많아요. 모르고. 흔히 지혜를 우리가 생각하는 한계가 딱 정해져 있어요. 그 한계 일반 그 박, 그 정도로 느끼고 하더라도 그게 몸에 안 배고 배니까 그 법성경에서 그 당체를 바로 그 자성을 깨달은 만큼 무한사가 못 달라지죠.
그리고 법성게는 법성게대로 있고 나는 나대로 있고, 반야심경은 반야심경대로 있고 나는 나대로 있다. 같은 신에서도 굉장히 거래가 뭐예요? 법성게의 본질이나 반야심경의 본질이나 우리가 생각하는 건 이분 가지고만 불것이 멸말을 해. 반 이분가만 하지 실제는 하지 않거든. 실제는 우와. 중에 법성게 그 자기야 제법 부동 본래적의 제법은 모든 법은 어디서 나왔어요? 그래 제법은 어디서 나왔노? 딴 데서 나온 게 아니에요. 이 자성에서 나왔어요. 제법이라는 게 모든 법이 모든 법은 따로 굴러다니고 내 자성도 따로 연지가 있고 이게 아니라 제법은 부동 본래 제법 법성에 제법은 동하지 않아가지고 본래 이게 본래적이다. 그러면 그때는 제법도 나오지 않을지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 감차하다. 있는데 제법 부동 본래적인데 그게 멸에 들어가는 것이 감이가 무명무상절지 증지소지 비여경한 곳에 달라지게 증지라 그 자리 체득, 체득하고 깨달은 증지소지지. 그 증득해야만이 그 원리로 하지 증득하지 않고는 법성은 법성이고 계고 우리 나는 나고 반야심경은 반야심경이고 또 나는 나지. 그리 갈라져 있다니까. 그래 그것이 말하는 것 중에 증지소지라 소지하면 다른 게 아니다. 그래 그거를 잘 그 법성을 잘 이해해보면 참 재밌는 일이에요. 그런데 요즘 대한도 오늘 앞에서 참회해서 이미 마쳤으니 선지식들로 더불어 발 사홍서원 보리라. 여기 이제 이 뜻을 잘하는 데를 우리 말하는 각각 모든 일이 용심을 해서 마음을 써서 말이야 바로 들어라.
자신중생, 자신중생, 끝없는 것을 맹석고 제도하기를 원하는 자신중생이라는 게 중생에는 뭐 물건, 물체 따로 중생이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 마음 가운데 신이 가지고 못하고 욕심, 진심, 질투심, 시기심, 선심, 우선심, 그것이 중생이다 이 말이야. 그게 중생이다 이 말이야. 뭐 신을 따로 가지고 그러는 게 아니고 그 마음이 곧 중생이다. 마음 중생심이거든. 그 중생심, 그 서원도 제도하려고 하면 그러면 법성에 체달해서 법성을 깨달으면 법성과 함께하는 산다. 그래. 그런 뜻이거든. 그래서 이게 불도무상 서원성, 불도, 부처님 법도라 하는 건 뭐고, 뭐, 법도는 무상. 그 이외에는 다른 거 조건이 달리지 않고 법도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법도는 뭐를 법도라고 하는가? 바로 내 자성, 바로 깨달아 깨달아 아는 것이 그 법성은 의미 없어요. 원래도 그렇게 하면 그런 것 같아요. 그건 그대로 믿어라 이거예요. 안 그러고 자꾸 그걸 따로 있는 걸로 한다. 이렇게 생각했거든. 그래서 이제 오늘 또 거기에 연속해서 할 것이 선지시가 이미 자성 그 삼보, 자기의 그 저 삼보를 이해해서 이미 마쳤다. 이미 마쳤다. 그러면 자성 삼보, 삼보라 하는 건 여기 덕보화 삼신을 두고 지금 말하는 거거든. 그걸 마쳤으니 각각 정신하야. 이렇게 하지만 이게 바로 우리가 조금 뭐 좀 해가 깨달아가 알고 하면 이해가 가는데, 안 그렇게 하면 참 여기서 혼미해가지고 무슨 말로 하는지 전후가 갈라지지 않고 같은 말 같은 말 자꾸 비비에 맹기고 때리고 하는 그런 이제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각각 치심하여 지극한 마음으로 공부를 해서 하라. 마음이 지극하면 된다. 오히려 내가 지금 더불어서 체는 하나야. 일체의 체는 하나인데 세 가지 신을, 그것을 자성불이라는 것을 내가 설명하겠노. 명려 등으로 너희들을 더불어 결삼신요연하야.
법도화성신이죠. 삼신요연이라 하는 것은 요연은 환하게 안 돼요. 환하게 안 돼요. 그래서 삼신요연함을 봐서 좌우, 뭐를 좌우하고 자성을 스스로 깨닫는다는 거예요. 자성을 알아. 어떻게 자성고 허공도 아니요, 체도 아니요, 이름도 아니고 그 자성을 밝게 알아. 알게 하라. 소음이 아 나를 따라 일러가라. 소음이 나를 따라 일러가라. 자색신에 색신에 보면 이 모양체 있는 거, 빛깔 있는 거, 우리가 가진 이 몸뚱이. 그러면 여러분의 지금 몸뚱이가 그대로 법신이에요. 그대로 법신이다. 안 느껴지지? 느껴져야 돼. 여러분의 저, 저 법신이 지금 몸뚱이가 있는 게 청정 법신이에요. 아니면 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색신 이거 떠나가지고 법신 따로 있나? 색신 떠나가지고 법신 따로 있으마야 그러니까 색신이고 법신이다. 그러면 청정 법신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의 색신을 떠나가지고서 뭐를 따로 뭐를 하나 두고 뭐 말할 것이 배려할 것이 바로 여러분의 색신이 천백의 화신분이 아니냐. 한 체는 하나인데 천백의 화신도 되고 또 청정법신을 도전하고도 되고 이것이 뭐 머리 따로 있는 게 아니라 한 채 가운데 그리 색신 따로 자꾸 우리는 우리는 갈라져가 있으니까 색신 따로 자꾸 생각하지 말아라. 그게 느끼지지 않고 우리 깨달아지지 않아요. 우리는 멍청해 깨달아지지를 않아요. 급해도. 아, 바로 이 색신이다. 바로 알아볼 때는 어떨 것도 없고 말할 것도 없지. 그래, 그 차차 이제 그, 뭐, 하다 보면 알려하고 <clears throat> 나를 따라 일러라 색신의 청정법신을 귀하며 청정법신의 하나로 일체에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 색신의 이 천백억 화신, 천백억 화신에게 귀하며 또 색신의 이 원만 보신 보사라고 하죠. 원만 보신불이에요. 그래요. 청정법신하고 아신하고 때로는 응신이라고 합니다. 아신은 응신이라고 하는데 청정법신 들어자라고 원만 그저 천백억 화신불 또 원만 보신불하고 보신불 화신불, 응신은 때로 화신을 갖다가 응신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삼신이, 삼신이라고 세 가지 마음이라고. 세 가지 마음이 내 자성 여기 놓고 세 가지 마음이 있을 수가 없어요. 다만 그 세 가지 삼신이 곧 내 자성에서 우러난지 자성을 떠나가는 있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 자성이 내 자성이 때로는 화신되고 때로는 응신되고 때로는 보신되고 때로는 법신이 된다. 그렇게 이해해야지 따로따로 있어가지고 우리는 가족회가 그 엄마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선지식아 그래도 머리가 있어서 색신은 뭐고 색신이라 하면은 병들어 죽고 뭐 어쩌고는 그건, 그건 지금 말했다는 거예요. 그거는 이 인연관계상 그래 되고 이 색신은 법신하고 다르지 않아요. 일체도. 그래서 자꾸 이 색신을 험한 것처럼 하면서도 사실은 또 험하면서도 어디 없어지나 색신이 본래 따로 또 따로 있는 거 아니야. 인연상을 육체상 우리 중생이라 부모에게 타고난 그 몸뚱이가 있다. 석가여래도 정관하고 받아난 그 색신이다. 자꾸 이런 개념으로 갈라놓으니까 그런 것이지. 그 실체는 다르지 않다 이런 뜻이고. 그래서 선지식아 색신은 시 사택이다. 이 색신이라 하는 것은 집과 같다. 집이 없으면 뭐 의지할 데가 어디 있고 뭐 어디 따로 나올 게 뭐 있네. 그러나 그 집과 같다, 사택과 같다. 곧 색신은 사택이다. 이, 그 법신은 사택이 없으면, 집이 없으면 어디 있겠노? 또 보신도는 이 몸, 이 색신이 없으면 뭐로 가지고 보신이다. 뭐 있어가 자꾸 색신이 화신으로 나타나죠. 그리 색신, 법신 두 가지 화신을 따로 보지 말아라. 내나 그것이 인연상 이렇게 하면 갈라져 가지고 있는 것지만 그 본법에, 본법에 있어서는 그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다만 손을 들어가지고 일하면 손바닥이고 일하면 손등들이다. 일하면 손모퉁이다. 다만 이거는 있을 만큼 이 손은 떠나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 가히 귀향한다고 하지 말라. 그러면 법체에서 법체에 돌아가는데 돌아가가지고 또 도로 반, 반, 반기해가 돌아오는 거, 또 다른 데에서 돌아오는 그거 아니다. 귀향하는 거 아니다. 귀향한다고 합니다.
업보화 삼신은 삼신불은 제 자성을 용했던 별로네. 자기 자성 가운데 자성은 모양이 있는 것도 아니고 형태로 있는 것도 아니고 큰 것도 아니고 적은 것도 아니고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지. 자성은 그렇잖아. 그렇다고 자성이 없는 것도 아니야. 자성이 큰 것도 큰가 적은가 있는가 없는가 그걸 의혹을 다 떠나보는 거예요. 떠나는 거예요. 그래. 자성 중에 모두 있는 거니라 삼신이라. 법보와 삼신이 자성 중에 있으니 이것을 세상 중생들의 세상 사람이 모두 다 있다. 우리 다 전체 똑같은 기대 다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자신미하여 자, 자기 마음이 지금 각각 이에 들어서 불견 내성이 내재 잠재해 있는 것은 보지 못하고 뭐 또 이상한 걸 부르고 팍 뜨고 나타나야 또 있는 걸로 생각한다 이 말. 그래 그걸 못 본다. 불견 내성일세. 그래서 외벽 삼신여래하고 밖으로 삼신여래를 찾으려고 하지 말아요. 불견 내성일세 내성을 갖다가 보지 못하니 외벽 삼신여래라 밖으로 삼신여래를 찾고 자기 신중에 삼신불이 있는 것을 보지 못하니 너희들은 이 말을 잘 들어봐라. 너희 중으로 그 자신 중에 너희들의 그 자신 중에 변자성이 자성에 삼신불 있는 것을 보라. 이 삼신불은 성품을 쫓아서 자기 성품을 쫓아서 난 것이지 밖에서 어제 들어와가지고 바로 나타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성이라는 거 첫째 우리가 논리적으로 우리 사람들 다 자성이 있잖아. 내락함이 없죠. 내라는 게 없는 게 원칙이에요. 안 믿어져 그렇지. 내라는 게 있습니까? 내락하는 게 어디 있어요? 있으면 한번 내라. 어떻게 어떻게 내고. 뭐를 내락하면? 육체를 내락하면? 이건 허망한, 허망한 거 어떤 이거 육체가 영원한 거 아니에요. 이것도 내가 아니고.
그러면 살아계고 이거다 저거다 만약 이름을 붙인다 하면은 그는 하나 요별이라. 경계 요별이고 경계에 집착하는 것이지 그런 것도 아닌 것이다. 사실 우리 자손은 본래 모양도 이름도 성도 어떤 형체도 따로 있지 않아. 마치 저 허공을 보란 말이야. 허공을 좋다. 그러니까 허공이 저 허공 법을 아는 것도 아니고 생을 주는 것도 아니고 허공이 불의 생법 천법이라. 허공은 법을 설할 줄도 몰라. 허공은 뭐 법을 설하? 또 들을 줄도 몰라. 그리고 이 육체의 듣고 설하나? 지금 내가 말한다 하면 육체를 단지 가자 했을 뿐이지 이, 나, 내가 지금 얻을 것은 이 자손이다 이 말이야. 내 자손이구나, 너희 자손이고 너희 자손이 내 자손이고 결국에 가면 너 자손 내 자손이고 따로 없는 것이다. 그리고 법성은 원인 무인상, 법성은 원인 무인상. 그래서 이 자성에 삼신불이 있는 것을 보라. 이 삼신불은 자성을 쫓아가지고 생겼을 때 삼신불. 삼신불의 부모는 그게 미색신아. 내 자성 아니. 자성 없이는 삼신, 법신, 보신, 화신도 뭐 쫓겨기 같은 소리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 자성에서 나왔다. 자성에 있는 것을 말하고 부종 외득이라 밖으로 쫓아서 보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다시 한번 또 법전을 돌아가서.